한국에서는 나이가 들수록 성생활에 관심이 많아져요. 하지만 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 때 여전히 조심스러운 분위기가 있죠. 그래서 나만 이상한 건가 싶기도 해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70대에도 성욕은 매우 강합니다. 이것은 완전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중요한 건 자위행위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입니다. 정확한 영향을 이해하기 위해 함께 알아볼게요. 나이가 들면 성욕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성욕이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 나이대에서는 자위행위가 부끄러운 일로 여겨지기도 해요. 일부 사람들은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과연 그게 맞을까요? 그게 정말 맞는지 말이죠. 오늘은 70세 이상 분들과 이야기하고 싶어요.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위행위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얼마나 자주 하는 게 적당한지 함께 과학적으로 알아봅시다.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설명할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우리 같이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요. 자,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시작해 봅시다. 건강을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소중한 정보를 받는 건 충분히 가능합니다. 우선 나이가 들어도 성욕이 정말 사라질까요? 함께 살펴보죠. 70세가 넘으면 성욕이 줄어드는 건 사실입니다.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나이가 들어도 성욕은 크게 변하지 않는다고 해요. 성욕은 유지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국내 조사에서 70대 남성의 절반 정도가 여전히 성욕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그들은 성욕을 느낀다고 답했고 심지어 80대 이상 남성 중 30% 이상도 여전히 성욕을 경험한다고 했어요. 이는 나이에 따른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성욕이 줄어든다고 해서 이상한 게 아닙니다. 이것은 자연스럽고 흔한 현상입니다. 이 현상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테스토스테론이라는 호르몬 수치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나이가 들면서 점차 감소합니다. 하지만 완전히 사라지진 않아요. 그래서 많은 남성들이 70대, 80대에도 여전히 성생활을 유지합니다. 그들은 여전히 관심과 욕구를 유지할 수 있죠. 맞아요. 성욕이 남아있는 건 아주 정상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게 아닐까 걱정할 수도 있지만 전혀 걱정할 필요 없어요. 성욕은 신체적, 정신적 측면 모두와 관련이 있습니다. 성욕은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성욕이 너무 낮거나 호르몬 수치가 크게 떨어지면 피로감이나 우울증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런 상태가 지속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성욕이 있다는 건 건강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자위행위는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나이가 들면 자위가 필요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올바른 자위가 중요합니다. 오히려 자위행위는 건강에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우선 혈류를 촉진해 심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유지해 혈관과 심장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자위행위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어 특히 노년층에게 흔한 동맥경화 예방에 중요합니다. 둘째, 전립선 건강 유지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자위를 통해 전립선 분비물이 배출되면 염증 완화와 정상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자주 배출되면 염증이 줄고 전립선 기능이 정상적으로 유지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 중요해요. 질병이 흔해지는 시기에 전립선 건강관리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셋째, 자위행위는 스트레스 해소와 심리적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자위를 할 때 뇌에서 엔도르핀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이 호르몬은 흔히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며 스트레스 완화, 진정, 심리적 안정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수면의 질을 개선해 잠들기 쉽게 도와줍니다. 잠들기 어려운 분들에게도 권장할 만합니다. 이제 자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위행위는 건강에 좋은 점이 많지만 너무 자주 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일부 분들은 이 점을 걱정하는데 주의가 필요합니다. 적절한 빈도와 예방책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함께 알아봅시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위 행위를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적당한 범위 내에서 그리고 비교적 자주 한다면 건강에 해롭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영향은 거의 없습니다. 단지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적절한 빈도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죠. 보통 70대 이상의 남성에게는 일주일에 두세 번이 적당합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어느 정도 한정적입니다. 이건 참고치일 뿐이고 자신의 체력에 맞춰야 하며 가장 좋게는 건강 상태에 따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족감을 느낀다면 그 빈도가 바로 당신에게 맞는 빈도입니다. 반대로 횟수를 늘리면서 피곤해도 계속한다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병이 있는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병이 있을 때는 몸이 과부하 상태가 됩니다. 특별히 조심해야 하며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더 안전하게 할 수 있을까요? 자위행위를 좋아하시나요? 다음은 노년층이 기억해야 할 현실적인 사항과 더 구체적인 예방책입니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도 변하기 때문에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성적 자극을 받으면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혈압도 일시적으로 상승합니다. 젊을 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노년층에게는 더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고혈압이 있거나 심장병 병력이 있으면 더욱 그렇습니다. 과하게 무리하지 말고 건강 상태를 꼼꼼히 살피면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활동을 즐기는 것이 중요해요. 심장이 빠르게 뛰거나 숨이 차면 즉시 휴식을 취하세요. 또한 놀랄 수도 있지만 이 시간 동안 자위행위는 탈수를 일으키기 쉽습니다. 피부가 갈증에 둔감해서 종종 그 사실을 인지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가벼운 탈수가 올 수 있으니 이를 예방하려면 자위 전이나 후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전립선에 부담이 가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과도한 자극이 오래 지속되면 전립선에 압력이 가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당한 자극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극 시 통증이 있거나 이상한 느낌이 든다면 즉시 중단하세요. 노년층이 이런 활동을 즐길 때 기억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자위행위에 대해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존재하는데 이런 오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죄책감이나 걱정을 느낍니다. 다음으로 노년층의 자기방어법, 흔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죠. 첫 번째 오해는 70대 이후 성욕이 점차 줄어들고 사라지는 게 정상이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면 성욕이 줄어들 수 있지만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70대 이후에도 성욕을 느끼는 것은 건강의 징후입니다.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아쉬운 오해는 자위행위가 건강에 해롭다는 것입니다. 그건 잘못된 인식입니다.
실제로 올바르게 하면 자위행위는 건강에 좋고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며 건강 유지에 긍정적 역할을 합니다. 과하지 않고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적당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올바르게 하면 신체와 정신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올바른 자위행위는 전립선 건강 유지에 좋고 삶의 질 향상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쉬운 오해는 자위행위를 숨겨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사실 자위행위는 나이와 상관없이 자연스럽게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생리현상으로 숨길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과 이야기할 필요도 없고 죄책감을 느낄 이유도 없습니다. 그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노년층 자위행위에 대해 많은 오해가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를 아는 것이 걱정을 줄이고 건강한 삶을 즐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앞서 말했듯이 나이가 들어도 성욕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것은 건강에도 좋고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몸의 변화를 잘 관찰하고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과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건강과 체력을 잘 관리하세요. 자주 하면 일상생활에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만족감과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70대 이후에는 성생활에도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 이 나이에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편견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제 그런 생각을 버려야 할 때입니다. 성생활은 삶을 풍요롭게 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맞아요. 자신의 몸과 진심으로 올바르게 마주하세요. 지식만으로도 마음과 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모두 건강한 삶을 계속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잠시 일을 멈춰주세요. 이 영상이 충분하지 않다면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이 소중한 나눔들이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데 도움이 되고 우리가 함께 건강하고 활기차게 삶을 이어갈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시 한번 봐주세요. 제가 찾아뵙겠습니다.